자, 이제 이것도 뽑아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장애물이 몇 개가 될지. <laughs> 승리를 마음껏 누리시는.
라라라라라라.
어? 몇 개지?
하나.
하나입니다.
아, 하나. 아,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룩,
가영 씨 놓고 싶은 대로 놓죠. 가영 씨가 전판에 졌으니까요.
아, 그거 저드리는 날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정말. 저 되게 힘들었어요.
<laughs> 놓으러 오셨어. 어디다 놓으실지?
자, 여기
여기, 오케이.
어.
오케이.
네.
한 큐에 끝내도 되나요?
됩니다.
<laughs> 퍼펙트 큐로.
쉽지 않아요.
못 끝냈을 때 창피함은 김프로님 몫입니다.
선수는 쪽팔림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와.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가 빠지더라도 당당하게.
알겠습니다.
당당하게.
당당하게.
네.
음, 멘탈이 전부다. 와, 오랜만에 장애물 보네요.
네, 오랜만에 보는 장애물입니다.
장애물이 뭐 있어도 뭐 없어도 뭐.
<laughs>
리버스 공격.
오, 좋아요.
와.
아, 넘쳤어요.
아, 좋았는데.
초코 챙기겠습니다.
네?
<laughs> 엄청난 발전.
오, 늘으셨어요.
그쵸? 헐. 매너도 좋아지시고.
이래서 그 강아지 훈련시키는 그분들 있잖아요.
응.
강형욱?
네.
아, 그런 분들, 아, 그런 분들이 있나 봐요.
대통령님. 그런 분들이 나와요.
진짜 훈련하니까 되네. 어?
조금 꺾인 감이 있지만
긴데?
야.
아.
와, 일 점.
좋습니다.
근데 유티비 하면서 당구의 매너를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전혀 몰랐죠.
와.
아, 네.
네.
지금은 당구장들마다 대대 테이블이 보통 한 개 내지 두 개씩은 이제는 설치되어 있는데, 어, 한 오 년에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대대 테이블 보기가 쉽지 않았어요.
네. 응.
그렇죠.
그쵸.
네.
보통 중대에서 치니까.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당구장에 가셔서 보통 이제 맥주 한잔 하시거나 또 친구들끼리 오랜만에 모이거나 또 명절이나 이럴 때 가족끼리 심심찮은 농담도 하면서 그렇게 문화가 되어 있다 보니 매너 같은 거는 사실 좀 생소하거든요.
네. 음. 맞아, 맞아. 음.
설명 끝나면 칠게요.
네.
아, 이거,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네.
뭐 당구 쪽이, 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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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 하나 툭 던졌는데, 야.
오!
우와. 어?
오! 어떡해!
오, 오!
이야!
피하고. 와.
흠, 흠.
일 점. 일 대 일.
아, 근데 진심으로 몇 점 치세요?
뭐 모르겠어요.
대대 몇 점 치세요?
육도사님 몇 점 치세요?
육도사님?
<laughs> 기합, 기합과 함께.
아, 안 돼.
육도사님 몇 점 치세요?
저요?
진짜로.
음.
너무 잘 치시는데?
동네에서 뭐 저랑 당구 뭐 칠 수 있는 사람은 이제 당구장 사장님.
당구장 사장님, 와.
사장님. 네.
그렇죠. 보통 멘탈로는 육도사님이랑 칠 수가 없죠.
아, 너무 잘 치셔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쳐, 이걸?
좋아 보이는데요.
와.
와.
그래서?
아, 아쉽습니다.
우와!
아까비.
약간 허세가 있네. 그냥 이렇게 돌려쳐도 되는데, 야, 방송을 안 해.
아, 좋아요.
우와.
너무 깔끔했습니다. 아, 박수.
Good shot, good shot.
와.
인정.
인정받았어.
매달.
어우씨! 아, 욕 나왔네? <laughs>
자, 힘이 있나요?
오. 어.
장애물 세워주세요.
어? 이기고 있네?
수치스럽구만.
자, 회전 적당히 빼고 잘 돌렸어요.
야, 좋다, 좋다, 좋다. 어?
키스.
No.
없었어.
아쉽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 도사님 너무 잘 친다니까.
와, 이, 이걸 되게, 이 배치를 되게 잘 지키시네요.
템포가 조금 빨라졌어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어?
아!
어?
아!
아주 멋있게.
스트라이크! 자, one bank 이 점짜리입니다. One bank, 아, 조금, 아, 조금 깊어요.
어?
시원하게.
아, 그래, 안 되겠다.
오래 걸린 것 치고는 별 볼 게 없었어요.
가영 씨 미안해요. 공을 계속 안 주네요.
공도 안 주셔요.
자, 이제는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그 전과는 수월하진 않을 거예요.
네.
와,
아쉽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참.
아, 성격 나오는 거야?
우리 조기 퇴근의 여자잖아요.
그쵸.
오늘 조금 힘들어 보여요.
언니의 목표는 항상 조기 퇴근.
아이, 글렀어, 오늘은.
그렇죠.
파이브 쿠션 가는 건가요? 파이브 쿠션 갔습니다. 자, 키스만 하지 않는다면?
우와, 키스 피하고.
아, 아쉬워요.
아깝다, 진짜. 어떡하지, 나는?
자, 찬스라면 찬스일 수 있어요.
장애물을 이렇게 피할 수 있을까? 못 피하겠는데?
장애물을 날려버릴 수도 있어요, 빨간 공.
어, 맞네.
조심하세요. 네, 장애물 날아갔고요.
어? 어?
아, 아쉽습니다.
아, 키스가 나버렸어.
이게 뭔 난리입니까?
어, 진짜 어렵다.
제가 없어도 어려운데, 맞죠?
맞아.
와, 좋다.
조금 짧아 보이는데요.
아이고.
어, 거슬리네.
야, 짧다. 와, 와,
좋습니다.
야, 아이, 깜짝이야.
우!
놀랬잖아.
야, 이게 딱 돌면서 힘 조절을 잘하니까 풀려서 딱 맞는다.
자, one bank. 아, 잠시만요.
너무 힘이 없는데?
회전이, 아,
맞지?
그 딱 적당한 힘, 그만큼의 힘을 주셨나 봐.
아, 요거, 요거.
아,
육도사님이 만약에 쓰리 뱅크를 성공한다면 요 세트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어.
어, 그렇네.
와, 뱅크샷을 하시면.
도전!
아, 무조건, 무조건 도전이지. 뭐. 아니, 이렇게 칠까, 이렇게 칠까, 이렇게 칠까, 지금 고민 중에. 사실 이 각은 내가 잘 못 보거든.
음.
인정, 그건 인정. 내 진짜 이 각은 내가 못 본다는 거 인정. 인정. 그래서 길게 떨어질까 지금 생각에. 나왔어, 점깨. 점깨가 나왔어.
점깨가 나.
점깨가 나왔어.
어, 비슷해요.
자, 좋습니다.
아, 비슷하다니.
아,
우와!
아, 좋아요.
와, 아깝다.
어, 아깝습니다.
아, 아깝다.
비슷했어요. 자, 살짝 돌려봤습니다.
긴장했네, 긴장했네, 긴장했네. 긴장했어, 긴장했어. 어, 나 볼 때 긴장했어, 긴장했어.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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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음.
웬만해선 긴장하는 사람이 아닌데 나를 만나 이렇게 긴장한다고 하네. 난 알지.
오, 됐다.
아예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얇아요, 얇아요.
음.
아, 못 칠 거면 공이라도 주시든가.
작전 먹히지, 요번에. 아예 요번에 먹히지. 먹히지.
아, 스트레스 받아. 없잖아.
네, 짧아요.
내가 못 먹을 거면?
남도 주잖아요.
음. 아!
오, 됐어.
안 됐죠.
어, 안 됐죠?
어, 안 됐죠.
<laughs> 어, 안, 안 됐죠?
안 됐죠. 아,
어, 깜짝 놀랐네.
안 됐죠. 아, 공 줬죠. 공 줬죠.
와, 나이스.
공 줬죠.
삼 점.
하,
요.
자, 상대방의 공으로 넘어뜨린 거는 상관없습니다.
네.
느낌이, 아, 좋아. 가는 길.
어.
응, 가는 길. 어, 삼 대 삼이네.
네, 이거 쓰리 뱅크 들어가면 이 세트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야!
아이고, 아쉽습니다.
아까 한 수 배웠어요. 내가 못 먹으면 상대도 못 먹는다.
자,
좋았어.
그거를,
가-, 큰 가르침을 얻고 가는 것 같아.
아, 그거를. 어?
어?
아, 딱 됐는데, 아.
아, 어떡하니. 아까워갖고. 어, 큰일 났네.
딱 됐는데, 아. 공 줬죠.
공주쫄.
공 줬죠.
어, 설마 뱅? 뱅?
못 먹어도 고.
못 먹어도.
그렇지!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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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이건 좀 모양 빠졌다, 맞죠?
<laughs> 이걸, 이걸, 야, 이걸 비웃고 있네. 이십 년째 내가 이러고 있는데. <laughs> 내가 이십 년째 이걸 하고 있는데, 내가. <laughs> 저기!
오! 오, 이거를 놀래라!
야,
어, 놀래라.
너무 세게 쳤다.
거의 될 뻔했습니다.
너무 세게 쳤어. 너무 세게 쳤어.
아이, 거슬려, 거슬려. 설마 안 걸려 있는 거야?
어, 걸렸는데?
어, 이거 설마 안 걸려 있다고?
나 진짜 가영 씨 진짜 좋아해서 얘기하는 건데 걸려 있어요.
걸려 있어요.
아! 아!
걸려 있어요. 걸려 있다고.
음.
아. 이거 뭐 내일까지 치겠어요.
<laughs>
오, 오,
와.
오, 인정입니다.
오!
와!
인정, 득점.
아,
이런 한 방이 있다고 내가. 어, 뭐야?
아,
잠시 규만했다.
이거 열심히 쳐야 되겠는데? 딱 좋죠?
좋습니다. 자, 마지막 일 점.
와.
마지막 일 점.
사 점. 사 대 사, 현재 동점이에요.
아, 큐거리가 괜찮을까요?
아, 이거 디펜스 생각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네. 아, 야비하게 디펜스 되는 쪽으로.
아, 얇아요.
어?
뒤에 꼬르륵 누구야?
접니다.
<laughs>
오늘 연기예요.
어디에서 들리세요?
오늘 연기예요.
여기.
어, 꼬르륵 어떡해.
좋았어, 배돌이.
배돌.
꼬르륵 연기 좋았어, 배돌이.
아, 아무도 밥을 안 먹여요.
아, 소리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꾸러기. 얘들아, 초콜릿 먹을래?
먹질 못합니다.
왜 먹지 못하니? 왜 먹지?
어, 됐어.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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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지럽다. 아, 나 어지러워. 너무.
아, 아, 이런 세상.
세상에, 옆에.
아, 이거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우와! 우와!
자, 마중 나왔어요.
와.
아,
까비, 까비. 어, 너무 멋있다.
와. 아, 어, 심장이 벌렁벌렁하네, 아주 그냥.
<laughs>
벌렁벌렁하네.
와, 현재 사 대 사 동점이라서 누가 일 점을 가져가실지.
자, 아쉽습니다.
어. 자, 자, 이제 시간 됐어, 시간 됐어.
자, 온 것 같아요.
시간 됐어.
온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오, 쉽진 않아요.
아하, 이거, 이거, 이걸 곤란한데?
됐습니다. 자.
와, 오 점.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조기 퇴근, 조기 퇴근.
저기 되게 빨리빨리 바로 다음 세트 진행인가요?
빨리, 빨리.
나랑 길을 비슷하게 보네. 아, 진짜, 진짜. 아.